The inflation crisis was caused by massive overspending and escalating energy prices, and that is why today I will also declare a national energy emergency. We will drill, baby, drill. America will be a manufacturing nation once again and export American energy all over the world. With my actions today, we will end the Green New Deal and we will revoke the electric vehicle mandate, saving our auto industry and keeping my sacred pledge to our great American auto workers.
그래서 지금 AI가 역으로 옛날에는 infrastructure 하면 반도체까지만이었는데 이제는 에너지와 전력망까지 이렇게 지금 value chain이 확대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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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리해 보니까 미국에서 어쨌든 MAGA의 핵심 목표로 AI 초강대국이 되겠다 이렇게 정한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민간 투자.
네, 맞습니다.
트럼프는 어떻게 보면 투자에 있어서 숟가락 얹은 거죠. 재정 투자는 아니니까 민간 투자를 동원하는데 그 중에 한 섹터, 한 부문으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하는 거고 하나는 투자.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말씀하신 에너지.
네.
전력은 이제 에너지 비상사태, 국가 비상사태 두 개를 발령했더라고요.
네. 네.
하나는 이민인데 하나는 에너지니까 에너지 동원해서 AI에 투입하겠다.
네. 에너지죠. 네.
이 얘기 두 개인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행정명령이 더 있죠.
혹시 네.
바이든 정부에서 행정명령으로 만들었던 AI 규제 철폐했죠.
AI 규제 철폐. 거기 세 번째 조각이네요.
네. 네, 규제를 철폐하면서 지금 성장도 제대로 안 했는데 자꾸 속도 늦추려고 하지 말아라.
어,
이것이 사실은 빅테크의 이해하고 딱 떨어집니다.
아, 네.
그것이 이번 취임식 때 빅테크들이 뒤에서 진용을 갖춘 이유죠.
아,
그러니까 가족 다음에 보통 정치인인데 빅테크들이 줄을 섰잖아.
음, 네.
이건 뭐냐면 앞으로 미국을 이끌어갈 중심에 빅테크가 있다라는 거를 트럼프가 선언해 준 거예요. 이것은 두 가지 이해관계가 떨어지는데요.
아,
하나는 앞으로 만들어질 부분에서 빅테크들도 AI 중심으로 가는 것에 완전히 동의하고 있는 거고요.
음,
어차피 자기네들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이미 작년에만 2024년에만 2천억 달러 넘게 하고 있으니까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빅테크의 불만, 민주당에 대한 불만이 가장 큰 건 뭐냐면 반독점 소송을 했잖아요.
음, 음,
미국에서. 미국에서 반독점 소송하니까 유럽도 원래도 반독점 소송 준비하고 있었는데 따라했거든요.
네.
근데 미국 정부가 유럽연합에 아무런 압박을 가하지 않았어요. 쉽게 해서 우리 애들 건들지 말라고.
어, 네.
근데 트럼프는 바로 우리 애들 건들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아, 네, 네.
얘네들 가지고 이제 미국을 다시 golden age를 만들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전략이 옳건 그르던 산업정책에 있어서 새로운 신성장 동력을 트럼프는 AI에서 명확하게 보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조금은 좀 과도할 정도로 이 바이든 정부는 AI를 우리도 규제하고 중국도 규제해서 서로서로 속도를 늦추는 거였다라면 트럼프는 중국 속도 늦추는 거 관심 없고 우리가 엄청 빨리 달리면 돼.
음, 어, 음,
우리가 엄청 빨리 달리면 격차를 확실하게 내면은 그다음부터는 딜하면 되는 거야.
심지어는 중국하고 협력하는 관계도 저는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 지난번에 설명하셨던 가속주의, 뭐 이런 컨셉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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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정확하게 여기에 효과적 가속주의자들의 이데올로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이재명 대표가 이념이 밥 먹여주냐 성장이 중요하다 얘기하는데 모르고 있는 거예요. 성장의 이념이 필요합니다.
성장의 이념이 필요한 거네. 아, 네.
어떤 성장을 할 것인가, 무엇을 방법론으로 택할 것인가, 정부 돈만 퍼준다고 해서 경제가 살아나지는 않거든요.
음, 그렇죠.
민간에게 다시 민주적인 비전을 가지고 새로운 비전과 꿈을 갖게 만들어주고 민간이 다시 뛰게 해주고 정부가 옆에서 도와주는 거지.
음, 음, 네네.
정부가 그냥 정부 기금 막 주면서 정부 소비 늘려나가면서 한다고 해서 경제가 살지는 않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 면에서 요번에 트럼프가 걸고 있는 이 효과적 가속주의에 의한, 즉 기술의 무진장 빠른 발전을 통해서 나머지 문제는 해결한다.
음, 그런 거잖아요.
우선 기술이 먼저 꼭대기에 올라가야 된다.
그죠?
이 부분이 지금 트럼프 정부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은 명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그때 효과적 가속주의자의 또 대표적인 이름이 데이비드 색스거든요.
네네네.
데이비드 색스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트럼프의 인공지능 및 암호화폐 짜르라고. 예, 이 사람이 여러분 페이팔 마피아라고 하잖아요.
네네.
피터 틸도 있고 여기 일론 머스크도 들어있고 데이비드 색스 전형적인 페이팔 마피아예요.
네네네. 네네네. 네.
다 효과적 가속주의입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마이클 크라스티오스라고 해서 백악관의 대통령 과학기술정책실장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물론 행정부가 아니라 백악관에 있는 과학정책, 이 사람도 전형적인 앤드리슨 호로비츠에 있는 투자회사의 큰 벤처캐피탈 출신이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스케일 AI라는 회사의 대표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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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AI 기업 대표가 지금 들어가서 벤처캐피탈을 일하다가 AI 기업 대표 일하다가 지금 백악관에서 과학정책 기술 정책 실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음, 음, 음.
이거 완전히 지금 백악관은 테크 중심으로, 그중에서도 AI 중심으로, 그중에서도 효과적 가속주의 입장으로 완전히 정리됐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네요. 음, 음. 진짜 AI 정부네요. 그러니까 어쨌든 투자, 그 다음에 에너지, 그리고 사실은 규제에 이르기까지 AI 진용을 완전히 트럼프 정부가 갖췄네요.
네. 네. 네.